어, 유설 전도사님께서 어, 하늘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네, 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같이 말씀 나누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이 자리 가운데 모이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의 충만하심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말씀 전하는 자의 입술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또한 듣는 우리 모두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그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이 새겨지고 그 말씀대로 살아나는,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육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제목처럼 성도의 삶에 대해서 또한 특히 성도의 사회생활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마땅히 교회를 넘어서 가정과 사회에서도 실천되어야 합니다. 오늘 특별히 이렇게 성도의 사회생활의 원리를 소개하는데 이 말씀을 통해서 삶 가운데 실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본문 말씀은 크게 세 가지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노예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육 장 일 절에 무릇 멍에 아래에 있는 종들은 자기 상전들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지니 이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시대 사도 바울이 활동하던 일 세기에는 노예 제도가 보편화된 사회였습니다. 노예는 하나의 소유물처럼 간주되던 시대였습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였고 또한 이스라엘 자체가 대대로 내려왔던 종들이 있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의 상당수가 신분적으로 노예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또한 유대교도 이러한 노예 제도에 대해서 희년이나 안식년 제도를 통해서 이들을 구제해주고 해방시켜주는 율법이 있었지만 이러한 노예제도 자체를 금하지는 않았습니다. 또 사도 바울 또한 노예제도를 금하고자 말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 어떻게 보면 당시 이런 신분제도에 상당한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어쩌면 노예보다도 가치 없게 여겨졌던 사람들, 여인들이 교회의 리더가 되었고 불완전한 인간으로서 취급당했던 아이들 또한 그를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것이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방인들의 신앙을 보이시면서 이 바리새인들과 기성 종교자들의 신앙을 부끄럽게 하였고 갈릴리 어부 출신들이 일약 사도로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높은 부와 명예를 지니고 있었던 당시의 종교지도자들의 자리를 대신하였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가장 사랑했던 제자인 사도 요한은 베드로, 예수님의 복음을 서로 사랑하라 라는 한 단어로 정의했고, 그 사랑 안에는 남녀노소, 이방인이나 헬라인이나 또 할례자나 무할례자나 자유인이나 노예나 차등이 없었습니다. 어찌 보면 로마나 이스라엘의 기득권층에서 볼 때 이런 기독교인들은 사회적인 위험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기독교가 또 우리나라에 들어오기 전에 카톨릭이 우리나라에서 배격당한 가장 큰 이유도 이런 신분제도가 어지럽혀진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어떻게 주인이 종과 함께, 양반이 상놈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느냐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제도나 시스템이 꽉 조여져 있는 때엔 엄두도 못할 생각과 행동들이 교회 안에서, 신앙 안에서 자유를 얻은 종들에 의해서 나타내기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변화되어서 변혁되어서 세상에서 주인을 이제 교회 안에서 같은 형제로 여기다 보니까 더 이상 주인으로 인정하지도 않게 되고, 겉으로 따르더라도 속으로는 이미 그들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거나 제도적으로 억지로 복종하는 현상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을 보면 이들이 주인이 같은 기독교 신자이라는 이유 때문에 주인을 존경하지 않고 홀대한다는 할 때 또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름과 사도들의 가르침에 욕이 돌아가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이 절에 신자인 노예들이 같은 신자인 주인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겨야 한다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노예가 주인을 잘 섬길 때에 주인이 바로 이 섬김에서 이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말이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그 당시에 노예제도로 볼 때 주인이 종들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이 일반적인 관행이었고 그것이 마땅하다고 여겨졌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언제나 은혜를 베푸는 사람은 주인이고 그 은혜를 받는 사람은 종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혜를 베푸는 주인이 은혜를 받는 종에게서 마땅히 존경을 받아야 된다는 논리가 당시 사회의 통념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 사회 통념을 역전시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인이 은혜를 베푸는 자이기 때문에 노예가 주인을 존경하고 더 잘 섬겨야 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다 같은 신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더욱이 노예가 이 주인을 잘 섬길 때 이 섬김이 가져다 주는 유익이 유익을 얻게 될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노예 자신이 아니라 주인이 될 수 있으므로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노예는 주인으로부터 일방적인 은혜를 받는 사람이 아니라 노예 또한 주인에게 은혜와 유익을 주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은 주인이 노예의 동료 신도요 사랑받는 사람이라는 사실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노예들이 같은 교회에 나가는 주인들을 존경하고 더욱더 잘 섬기게 될 때에 하나님의 이름과 사도들의 이름이 영광을 받을 수 있고 또한 이 양자 사이에는 더욱 끈끈한 유대관계를 형성할 수 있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당시에 사회제도였던 노예제도를 철폐하라고 외친 이 사회개혁가나 이상주의자는 아니었습니다. 그는 사회 질서를 분명히 존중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할 수 있으면 기존 질서에 잘 순응하기를 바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노예나 자유자나 차별 없이 한 형제가 된다는 원칙만큼은 준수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그 당시에 일반적인 관습을 뛰어넘는 사도 바울의 통찰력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어떤 직장에서도 어디에서도 어떤 조직에서도 윗사람과 아랫사람과의 관계가 있고 또 모든 영역 안에서도 있는 형제들 간의 말과 행동에 있어서 서로 상대를 존중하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운 일입니다. 이 사랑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것은 직장이나 어떤 조직에서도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어떤 조직에서 아랫사람은 아랫사람으로서 윗사람을 존중하고 도우며 그의 말에 순종해야 하며 또 윗사람은 윗사람으로서 아랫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며 배려를 가지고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말씀에서 두 번째로 가르침은 거짓된 교훈이 가르쳐, 가져다주는 폐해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삼 절에서 오 절까지에서 그 당시 에베소 교회를 혼란스럽게 몰아넣었던 이 거짓 교사들의 잘못된 가르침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교회 안에서는 초대교회에 유행했던 가지가지의 거짓 가르침들이 유행병처럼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본문은 두 가지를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한 가지는 바른 말이고 한 가지는 다른 교훈입니다. 바른 말은 건전하고 유익한 말을 뜻합니다. 또 계속해서 바른 말은 주 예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나 경건에 이르게 하는 말씀을 뜻합니다. 우리의 사랑은, 사상은 바르고 경건한 교훈에 따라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도 그렇지만 우리 일터와 가정과 사회생활 가운데에서도 이 경건함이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특히 우리가 사는 사회는 각종 사상과 다른 종교들이 뒤섞여 있죠. 그 안에서도 우리는 바른 신앙에 굳게 서야 합니다. 그러나 다른 교훈을 하면서 바른 말의 생각을 두지 않는 자는 어떻게 되나요? 본문 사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이미 교만해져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면서 논쟁과 말다툼을 일삼는 병이 든 사람입니다. 그런 데서 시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의심이 생깁니다. 그리고 마음이 썩고 진리를 잃어서 경건을 이득의 수단으로 생각하는 사람 사이에 끊임없는 알력이 생깁니다.
네, 여기서 중요한 말이 경건을 이득으로 생각하는, 이득의 수단으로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결국 이런 싸움은 사람의 욕심에서 발생합니다. 야고보도 증거하기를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하고 다투고 싸우는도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붙들려 사는 것이 아니라 어떤 세속적인 이득을 얻기 위한 수단으로서 경건을 사용하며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니까 끝없는 알력과 갈등을 일으킨다는 말입니다. 이와 같이 거짓 교사들의 문제는 돈 문제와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바울은 이 문제에 대하여 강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전통사본에서 오 절 끝에 이렇게 추가를 합니다. 너는 그런 자들로부터 떠나라 라고 첨가하였습니다. 네, 교제의 문제는 참으로 중요합니다. 악은 누룩처럼 퍼져나갑니다. 악을 용인하고 악한 자들과 함께 교제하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악에 물들기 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바른 교훈을 저버리고 불경건하고 교만하여서 땅의 것을 탐하는 자들과 관계를 끊고 교제하지 않는 것이 차라리 좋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들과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들과 멀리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또 세 번째로 가르침은 자족하는 마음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육 절부터 팔 절의 말씀입니다. 이 자족한다는 것은 욕심을 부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자기의 처지와 형편에 감사하면서 만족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창조주 되시며 선하신 하나님을 믿는 성도의 정상적인 마음가짐입니다. 이런 마음을 가진다면 우리에게 경건은 큰 유익이 됩니다. 바울은 이미 사 장 팔 절에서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라고 증거하였습니다. 이 경건을 물질적인 이익의 재료로서 삼는 것은 악하고 헛된 것이지만 자족하는 것은 참 경건은 큰 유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를 바라는 경건한 성도에게 이 세상에서 의식주의 필요를 모두 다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영생의 나라에 넉넉히 들어갈 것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 우리 기독교인들의, 그리스도인들의 생활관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마땅히 탐심을 품지 않고 기본적인 의식주로 만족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공중의 새를 먹이시고 들의 백합화를 입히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기 백성을 먹이시고 입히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삶을 살아갈 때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감사하며 자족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성도다운 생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의하면 이 성도의 생활은 경건하며 자족하는 생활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이 경건과 자족, 바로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생활 원리입니다. 근데 구 절입니다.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네, 오늘 말씀에서 경건하며 자족하는 삶과 대조해서 이 세상에 부하려 하는 사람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많지요. 부하려는 마음, 즉 무언가를 더 가지려고 하는 마음이 바로 탐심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며 결국에는 파멸에 이르게 된다. 이 부하려는 욕심, 즉 탐심이 사람들로 하여금 파멸에 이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는 신자도 예외가 아닙니다. 이어서 십 절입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네, 이 부하려 하는 자들이 어떻게 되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파멸에 이르게 되는 이유는 돈을 사랑함이 모든 악의 뿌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 탐심과 돈을 사랑함이 모든 악의 근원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서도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는다고 표현합니다. 오늘날에도 사회의 크고 작은 문제들이, 다양한 문제들이 이러한 탐심으로 인해서 돈 때문에 일어납니다. 공직자가 부정부패를 저지르는 것도, 또 재벌가의 추한 갑질도, 그 외에 여러 가지 다양한 범죄들이 다 돈을 사랑함에서, 이 탐심에서부터 일어납니다. 특히 이 성도가 돈을 사랑하면 이 미혹을 받아서 믿음에서 떠나서 근심으로서 자기를 찌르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탐심은 돈을 하나님 대신에 혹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게 하는 것, 즉 우상숭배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것과 함께 할 수 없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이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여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누리는 모든 소유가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고생을 많이 해서 아무리 많은 소유를 얻었다 할지라도 그 소유의 진정한 주인은 우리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다만 그것을 맡아서 관리하는 청지기일 뿐입니다. 진짜 주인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우리의 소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잠시 허락하신 선물입니다. 이런 진리를 깨우친 사람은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염려하지 않고 그것을 만족할 줄 압니다.
우리 인간의 기본 생활인衣식주가 충족되면 그것으로 자족할 줄 안다는 말입니다. 다시 본문 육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됩니다. 네, 되느니라. 네, 맞습니다. 자족할 줄 아는 사람은 이 믿음과 경건이 큰 이익이 됩니다. 우리 창조의 질서를 깨닫고 그 진리를 따라서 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믿음과 경건을 방자하여 빙자하여 돈을 사랑하는 탐욕에 빠지는 사람은 결국에는 이 믿음의 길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하여 파멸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앞서 살펴본 세 가지 주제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자유의 문제입니다. 자유에는 두 가지 문제의 자, 두 가지 종류의 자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소극적이고 수동적인 자유입니다. 무엇으로부터 자유를 얻는다는 것입니다. 정치적인 억압으로부터의 자유, 또 경제적인 수탈로부터의 자유, 또 어떤 간섭으로부터의 자유, 대부분의 이런 자유들이 이 범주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소극적인 것에 반대하여 능동적인 자유가 있습니다. 적극적인 자유가 있습니다. 무엇을 위한 자유입니다. 평화와 안전을 위한 자유, 화목을 위한 자유, 통일성을 위한 자유 등 여러 가지의 형태의 자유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무엇으로부터의 자유는 권리만 주장하고 자신의 의무는 소홀히 하기 때문에 무책임한 자유가 되기 쉽습니다. 방종으로 빠지게 되기 쉽습니다. 반면에 무엇을 위한 자유라는 것은 권리뿐만이 아니라 의무도 소중하게 여깁니다. 자유를 누리는 사람의 책임과 의무가 귀하게 여기기 때문에 방종에 빠지지 않습니다. 즉 자유를 누리는 사람의 의무와 책임도 강조하는 그런 능동적이고 성숙한 자유를 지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먼저 주인과 노예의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노예가 자기와 마찬가지로 주인이 기독교 신자이기 때문에 함부로 대해서야 되겠습니까? 이제 나도 주인과 마찬가지로 예수님 안에서 믿고 자유를 얻었으니까 저 사람이나 나나 똑같은 사람이니까 아무렇게나 심지어 함부로 대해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 이 바울이 볼 때 이런 생각은 아주 위험한 자유였습니다. 주인의 권위와 압제로부터의 자유만 생각하기 때문에 주인의 안녕과 집안의 질서와 평화를 위한 자유는 무시한 자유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런 자유는 진정한 자유가 아니라 방종에 불과합니다. 노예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얻는 진정한 자유는 주인을 함부로 대하라는 것이 아니라 더 존경하고 더 잘 섬기는 것에 있습니다. 이 전, 진정한 자유는 존경과 섬김에 있습니다. 이것이 바울 사도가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네, 기독교 신앙의 역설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종이 되고 섬김으로써 오히려 참 자유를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복종하고 섬김으로써 우리는 더 큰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이웃을 존경하고 섬김으로써 더 큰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유야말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자유, 또한 이웃의 행복을 위한 자유, 우리 자신의 경건을 위한 자유, 즉 보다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자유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거짓 가르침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교회 안에서 난립했던 수많은 거짓 가르침들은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도 우리 시대에서도 여전히 그 위세를 떨치고 있습니다. 이 종교의 자유라는 이름으로 수많은 종교들뿐만이 아니라 기독교 안에서도 수많은 교파들이 갈라지고 경쟁하고 있습니다. 이 수많은 종교들, 수많은 교파들이 서로의 가르침이 최고라, 최고라고 하면서 서로 유혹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각종 이단들도 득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건전한 말씀과 경건으로부터 떠난 잘못된 가르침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거절하고 아니요라고 물리칠 수 있는 분별력과 용기가 필요합니다. 단지 우리의 신앙의 자유만 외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위한 신앙의 자유인가를 깊이 반, 반성하고 우리의 진리 위에 굳건히 서야 합니다. 또 세 번째로 우리는 누구나 경제활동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돈을 벌 자유가 있습니다. 돈은 그 자체로 나쁜 것은 아닙니다. 꼭 필요한 것이고 유익한 것입니다. 때로는 이 돈이 사람을 죽이기도 하지만 바르게 사용할 때 돈은 사람을 살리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돈이 어디까지나 수단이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돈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 그 돈 자체를 맹목적으로 사랑하고 탐심하는 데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돈에 대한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돈을 바르게 사용할 때, 우리의 물질을 바르게 사용할 때 그것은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로지 그것에만, 그것을 얻는 것에만 혈안이 되어서 물질 자체만 사랑하게 될 때 이것은 일만하게 뿌리가 되어서 우리 인성을 갉아먹고 스스로를 파멸하도록 만드는 흉기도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우리는 이 물질에 대한 탐욕으로부터의 자유를 얻어야 할 것입니다. 돈을 마음껏 벌 수 있는 자유는 좋은 것이지만 그것이 무엇을 위한 자유인지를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마땅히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자유, 하나님과 교회와 이웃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그런 자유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여러분들이 누리는 이러한 자유들이 하나님과 이웃과 우리 자신을 위하여 의무와 책임을 다하는 아름다운 자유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 삶 속에서 이 섬김과 경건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또한 이웃을 사랑할 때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갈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주님 안에서 참 자유를 누렸습니다. 그러나 그 자유로 인하여서 우리가 방종함으로써 사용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 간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또한 사회생활에서의 모든 관계 가운데 섬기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 그 가운데 주님의 아름다운 것을 이뤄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 삶 가운데에서 물질로부터의 자유를 얻어서 정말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믿으며 신뢰하며 나아갈 때 탐욕으로부터 해방되게 하여 주시옵고 경건으로 인하여서 정말 주님의 나라에 귀하게 사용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나라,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나가며 이 나라, 이 세계를 아름답게 깎아나가는 귀한 도구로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 속에서 우리의 자유를 방종으로 사용하지 않고 정말 책임과 의무를 다하여 살아갈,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